주장 손흥민 풀타임 토트넘, 본머스에 이 대 영 승리하며 이 연승 행진. 토트넘이 본머스와의 경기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하며 이 연승 행진을 기록했다. 입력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육일 십구 시 사십이 분. 인사이트 임기수 기자. 토트넘의 주장 손흥민이 풀타임으로 활약하며 팀 완승에 힘을 보탰다. 손흥민은 이십육 일 영국 본머스의 바이탈리티 스타디움에서 본머스와 벌인 이천이십삼에서 이천이십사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피엘 삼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주장 완장을 차고 선발 출전, 경기 종료까지 뛰었다. 공격 포인트는 올리지 못했다. 토트넘은 이 대 영 완승했다. 올 시즌 이 승 일 무 째를 챙긴 토트넘은 무패 행진을 이어갔다. 첫 골은 제임스 메디슨이 뽑았다. 그는 전반 십칠 분 파페 사르, 이십일 위 세네갈의 날카로운 패스를 받아 오른발로 골 그물을 흔들었다. 메디슨은 지난 시즌까지 레스터 시티에서 뛰다 올 시즌을 앞두고 토트넘 유니폼을 입었다. 앞서 두 경기에서도 좋은 활약을 펼쳤고 결국 이날 시즌 첫 골을 넣었다. 토트넘은 후반 십팔 분 또 한 번 달아났다. 손흥민과 데스티니 우도기, 이십일 이탈리아, 가 공을 주고받으며 측면 공간을 열었고 우도기가 건넨 공을 데얀 쿨루세브스키, 이십삼 위 스웨덴, 가 마무리했다. 손흥민은 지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전에 이어 두 경기 연속 풀타임을 소화했다. 이날 역시 가벼운 움직임을 보였고 동료들의 플레이를 살려주는 패스 연결을 통해 공격적으로 기여했다. 토트넘은 두 경기 연속 무실점을 기록하며 수비적으로 안정감을 찾은 경기력을 보였다. 경기 자체도 지난 시즌과 비교했을 때 재미있는 공격 축구를 펼치면서 올 시즌 팬들의 기대감도 끌어올렸다. 토트넘은 삼십 일 풀럼과 잉글랜드 풋볼리그 이에프엘 컵 이 라운드를 치른 후 다음 달 이 일 빈센트 콤파니 감독의 번리를 상대로 프리미어리그 사 라운드 맞대결을 펼친다. 주장 손흥민 풀타임 토트넘, 본머스에 이 대 영 승리하며 이 연승 행진. 토트넘이 본머스와의 경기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하며 이 연승 행진을 기록했다. 입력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육일 십구 시 사십이 분. 인사이트 임기수 기자. 토트넘의 주장 손흥민이 풀타임으로 활약하며 팀 완승에 힘을 보탰다. 손흥민은 이십육 일 영국 본머스의 바이탈리티 스타디움에서 본머스와 벌인 이천이십삼에서 이천이십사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피엘 삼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주장 완장을 차고 선발 출전, 경기 종료까지 뛰었다. 공격 포인트는 올리지 못했다. 토트넘은 이 대 영 완승했다. 올 시즌 이 승 일 무 째를 챙긴 토트넘은 무패 행진을 이어갔다.
첫 골은 제임스 메디슨이 뽑았다. 그는 전반 십칠 분 파페 사르, 이십일 위 세네갈의 날카로운 패스를 받아 오른발로 골 그물을 흔들었다. 메디슨은 지난 시즌까지 레스터 시티에서 뛰다 올 시즌을 앞두고 토트넘 유니폼을 입었다. 앞서 두 경기에서도 좋은 활약을 펼쳤고 결국 이날 시즌 첫 골을 넣었다. 토트넘은 후반 십팔 분 또 한 번 달아났다. 손흥민과 데스티니 우도기, 이십일 이탈리아, 가 공을 주고받으며 측면 공간을 열었고 우도기가 건넨 공을 데얀 쿨루세브스키, 이십삼 위 스웨덴, 가 마무리했다. 손흥민은 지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전에 이어 두 경기 연속 풀타임을 소화했다. 이날 역시 가벼운 움직임을 보였고 동료들의 플레이를 살려주는 패스 연결을 통해 공격적으로 기여했다. 토트넘은 두 경기 연속 무실점을 기록하며 수비적으로 안정감을 찾은 경기력을 보였다. 경기 자체도 지난 시즌과 비교했을 때 재미있는 공격 축구를 펼치면서 올 시즌 팬들의 기대감도 끌어올렸다. 토트넘은 삼십 일 풀럼과 잉글랜드 풋볼리그 이에프엘 컵 이 라운드를 치른 후 다음 달 이 일 빈센트 콤파니 감독의 번리를 상대로 프리미어리그 사 라운드 맞대결을 펼친다.